안녕하세요. 똑똑한 리뷰원정대입니다. 날씨가 추워지니까 점점 이불 속에서 나오기가 힘들어집니다. 따뜻한 이불 속에 누워서 스마트폰으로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보면 정말 꿀잼입니다. 몇 시간이 금방 갈 정도로 푹 빠지게 되는데 그럴 때마다 화면이 좀만 더 컸으면 하는 마음이 다들 절실하실 겁니다. 그렇다고 노트북이나 모니터를 사자니 비용도 비싸고 스마트폰처럼 편하게 볼 수도 없습니다. 이런 고민들을 깔끔히 없애줄 제품으로 태블릿 피씨를 소개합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갤럭시 제품을 소개해드렸으니 오늘은 아이폰 유저, 특히나 앱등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애플 아이패드 제품 중에서 가성비 제품과 기능성 제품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품 추천에 앞서 왼쪽 상단의 유료 광고 포함 표시는 광고비를 따로 받은 것이 아니며 댓글에 쿠팡 링크로 구매하시는 경우에만 저에게 소정의 수수료가 제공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즘엔 갤럭시폰 쓰는 사람만큼이나 아이폰 유저들도 많아졌습니다. 애플 생태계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애플이 출시하는 다양한 제품과 서비스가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환경을 말합니다. 애플 생태계의 편리성, 호환성, 안정성은 최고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폰 유저들은 필히 아이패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첫 번째 소개할 제품은 애플 아이패드 십 점 이 이천이십일 년 구 세대입니다. 이 제품은 현재 쿠팡에서 약 사십칠만 원 정도에 팔리고 있는 가성비 제품으로서 아이패드 입문용으로서 좋은 제품입니다. 다른 아이패드 제품에 비해서는 상당히 저렴한 가격입니다. 먼저 씨피유에는 A 십삼 BIONIC 칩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M one 칩은 아니지만 전작에 비해 더 빠르며 더 강력해진 성능을 선사합니다. 또한 온종일 가는 배터리는 창작, 작업, 게임을 든든하게 받쳐줍니다. 십 점 이 레티나 디스플레이는 정교한 그림을 그리거나 영화를 감상하기에 최적의 화면을 제공합니다. 그림 그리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애플 펜슬과 함께 사용하여 멋진 작품을 만들거나 눈앞의 풍경을 스케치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놀라울 정도로 얇은 크기와 가벼운 무게는 대학생이나 직장인들에게 어디든 들고 다닐 수 있는 가뿐한 휴대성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어떤 제품도 따라올 수 없는 애플의 디자인은 이 제품을 더욱 빛나게 합니다. 더 자세한 상세 스펙을 확인하시려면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강력한 성능에 간편함과 다재다능함까지 갖춘 이 제품은 부담없는 가격에 작업, 취미, 공부, 소통 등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가성비 입문용 아이패드로 이 제품을 강추합니다. 그리고 아이패드를 구매하신다면 애플 펜슬도 같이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메모나 작업에 꼭 필요합니다. 두 번째 소개할 제품은 애플 이천이십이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입니다. 집에서 간단한 영상 시청이나 단순한 작업만 할 것이 아니라 더 다양하며 복잡한 작업을 하시는 분들에게 필요한 제품입니다. 가격은 현재 쿠팡에서 약 팔십오만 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아깝지 않을 만큼 기능이 좋은 제품입니다.
먼저 이 제품은 막강한 성능의 엠 원 칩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칩은 이전 세대 대비해서 씨피유 성능을 육십 퍼센트 향상시켰으며 그래픽 성능은 최대 두 배나 더 빠르게 향상이 되었습니다. 이십칠 점 오 센티미터 Liquid Retina 디스플레이는 True Tone, 넓은 색 영역, 반사 방지 코팅 등과 같은 첨단 기술을 자랑합니다. 초고속 와이파이와 파이브지 연결로 영화, 멀티플레이 게임, 협업 등에서 최고의 연결성을 보여줍니다. 애플 펜슬과 매직 키보드를 함께 구매하여 사용한다면 진짜 노트북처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인터넷 강의나 유튜브 시청, 게임용으로도 좋습니다. 아이패드를 선택하는 이유는 아이패드만 한 건 아이패드밖에 없기 때문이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훌륭한 제품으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고성능 칩셋인 엠 원 칩을 탑재한 이 제품은 적당한 가격에 생산성 좋은 아이패드를 찾는 분들에게 강추합니다. 삶의 질을 훨씬 향상시켜줄 겁니다. 오늘 소개한 두 제품 모두 애플 제품으로서 보안성과 개인 프라이버시에서는 완벽하게 보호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애플 생태계의 이점을 충분히 누릴 수 있으며 구입 후 최소 오 년 이상으로 꾸준한 업데이트와 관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약해드리겠습니다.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입문용 아이패드를 찾으시면서 간단한 영상 시청과 단순한 작업만 하실 분들에게는 애플 아이패드 십 점 이 이천이십일 년 구 세대 제품을 추천합니다. 적당한 가격에 동영상 시청뿐만 아니라 편집, 게임, 그림 그리기, 공부와 필기까지 할만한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애플 이천이십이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 제품을 추천합니다. 아이패드 병은 아이패드를 구입해야 낫는 병입니다. 자신의 사용 용도를 정확히 파악한 후 좋은 제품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똑똑한 리뷰 원정대에서 아이패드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을 위해 애플 아이패드 십 점 이 이천이십일 년 구 세대, 애플 이천이십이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 제품을 비교해 설명드렸습니다. 이 제품들의 보다 상세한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아이패드 선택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에게 딱 맞는 제품 추천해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